네, 이번 시간에는요, Edit의 Fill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예, 한글 버전에서는 채우기로 되어 있을 겁니다. 네, 단축키는 Shift 에프 파이브고요. 이 단축키도 유용하게 많이 쓰는 단축키니까 예, 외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layer 구조를 보시면은요, background layer가 있고요. 그 위에 제가 네, photo model이라고 글자를 쳐놓고 rasterizing을 시켜서 일반 그 픽셀 이미지로 바꾼 layer입니다. 자, 그래서 예, photo model이라고 하는 부분만 예, 정보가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예, 정보가 전혀 없는 예, 투명 상태, 투명 영역이 예, 되겠습니다. Edit의 Fill 들어가서 제일 에, 크게 보시면은요, 컨텐츠하고 blending이 있어요. 컨텐츠라고 하는 거는 우리말로 얘기하면은 이제 내용물이 되겠습니다. 내용물. 어떤 내용물을 채울 것이냐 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Blending은 그야말로 blending mode, 합성 모드가 지원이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Opacity는 이제 아시겠지만 불투명도 값이 되고요. Preserve Transparency는 투명 영역을 보호한다 라는 얘기인데 지금 죽어 있습니다. 왜 죽어 있냐면은요, background layer가 선택이 되어 있고요. Background layer에서는 지금 투명 영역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얘도 죽어 있는 겁니다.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죠. 자, Use에 보시면은요, 사용인데 뭘 사용할 거냐, 뭘 사용해서 채울 거냐 이런 얘기죠. 자, foreground color, background color, color pattern, history, black, 오십 퍼센트 gray, whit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총, 예, 총 여덟 가지가 있네요. 자, foreground color는 예, 우리가 도구 박스에 보시면은요, 전경색과 배경색이 있는데, 아, 여기 전경색으로 채우겠다라는 게 이제 foreground color예요. 지금 상태에서 OK 하게 되면 전경색인 붉은색이 들어가겠죠. OK. 네. 컨트롤 Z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전경색을 에, 칠하는 방법은요, 지금 보셨던 것처럼 Edit의 Fill에 foreground color로 해서 OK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에, 또 하나의 방법은 Alt 키를 누르고 에, 키보드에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Alt Delete. 또 하나의 방법은요, Alt Backspace입니다. Alt Backspace 키. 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에, foreground 다음에 background color가 있어요. 자, 배경색으로 채우겠다라는 얘기죠. OK 누르면 배경색이 이렇게 칠해집니다. 자, 배경색을 채우는 단축키는요, 에, Control Delete. 그죠? Control Z. 그 다음에 Control Backspace. 네, 이렇게 하면은 배경색이 예, 단축키에 의해서 칠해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컬러가 있어요. 예, 클릭하시면은 color picker가 뜹니다. Color picker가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컬러 색상 선택해서 OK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칠이 되겠죠.
자, 여기서 뭐 이렇게 선택해서 Alt Delete 네, 하셔도 되고요. 자, Edit Fill에서 다시 보겠습니다. 자, 패턴. 패턴 누르면은요, 요 밑에 custom 패턴이 살아납니다. 자, 클릭해서 보시면은 지금 에, 내 컴퓨터에 저장이 되어 있는, 에, 포토샵에 저장되어 있는 에, 패턴이 이렇게 쭉 나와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에, 원하는 패턴 선택해서 OK 해주시면은요, 아, 이렇게 패턴으로 에, 칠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에, history라고 되어 있어요. History. History는 무엇인가 하면은요, 자, 지금 history 팔레트를 보게 되면은요, 어, 제일 처음에 열었을 당시, 그죠? 그 당시에 앞에, 자, 이렇게 지금 복구 브러쉬가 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미지에서 Adjustment에서 Desaturate를 이용을 해서, 자, 채도를 다 빼겠습니다. 채도를 뺀다는 얘기는 에, color information, 칼라 정보를 없앤다라는 얘기죠. 자, 흑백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자, 이제 올가미 tool을 가지고 feather 값 삼십으로 해서 제가 인물 위주로 대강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만, 이 부분만 처음 상태의 칼라로 만들고 싶다 하면은요, 이렇게 선택을 해놓고 Edit에서 Fill 채우는 겁니다. 뭘로 채우냐면은요, 자, history로 채우겠다. History로 채우겠다라는 얘기는 이 선택 영역 부분을, 자, 지금 history 브러쉬가 체크되어 있는 이 상태로 채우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만 칼라로 들어가겠죠? 오케이. 네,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네, 이 상태가 되겠죠? 네, 그게 바로 Edit의 Fill에서 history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history도 어, 그 중요한 음, 그 과정에서 포토샵을 하다 보면은 좀 중요한 예, 단계에서 많이 쓰는 그런 예, 개념, 예, 기능이니까 반드시 꼭 기억을 좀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black 누르면은 뭐 검정색이 칠해지죠. 그죠? 오십 퍼센트 gray 하면은 이제 오십 퍼센트 gray가 칠해지겠고요. White 하면은 white가 예, 흰색이 칠해지겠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 gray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립 layer 만들 때 많이 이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신규 layer를 하나 만들어 놓고, 자, 중립 layer, neutral layer를 만들겠다. 그럼 여기다가 오십 퍼센트 gray를 넣어야 돼요. 그럴 때 Edit의 Fill에서 오십 퍼센트 gray를 찾아서 OK 해 주시고, 지금 좀 에러가 좀 있네요. 컴퓨터가 문제가 좀 있습니다. 지금 회색이 안 들어가네요. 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회색을 넣어주고 blending mode를 우리가 overlay로 바꿔주게 되면은 예, 그 중립 layer가 이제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오십 퍼센트 gray를 넣는 방법. 자, 여기서 Alt 키 누르고, 네, Alt 키 누르고, 자, 여기서 overlay 바꿔주신 다음에 여기다 체크를 해서 만들어 주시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죠? 아니면 예, 빈 layer 만들어서 아까처럼 Edit Fill에서 예, 오십 퍼센트 gray 넣어주는 방법이 있겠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요, 어, 네, 예, 전부 좀 말씀드렸고요. 자, 제가 위에 있는 layer 선택을 했습니다. 위에 있는 layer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글자 부분에만 예, 색상 정보가 있고 나머지는 이제 투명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Edit에 Fill 들어갑니다. Fill 들어가서 보시면 이제는 Preserve Transparency가 살아나요. 그죠? 아까는 죽어 있었는데 살아납니다. 왜 살아나는가 하면은 투명 영역이 존재하기 때문에 살아나요. 자, Preserve Transparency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투명 영역을 보호해줘라. 보호해주면서 칠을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제가 Foreground Color로 해서 예, layer 일에다가 요 색상이 되겠죠? 요 색상을 칠을 합니다. 칠을 하는데 투명 영역은 보호를 해라. 투명, 투명 영역에는 색상을 칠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오케이 해볼게요. 자, 그럼 글자 부분에만 이렇게 칠이 되겠죠? 자, 그러면 Edit Fill에서 다시 제가 Background Color로 지정을 할게요. Background Color 지정하고 예, Preserve Transparency를 끄겠습니다. 자, 끄고 나서 칠하면 어떻게 되죠? 투명 영역을 보호를 안 해요. 보호를 안 하기 때문에 요 색상으로, 백그라운드 색상으로 요 layer가 전부 다 칠해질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차이점 이해하시겠죠? Edit의 Fill, 네, Preserve Transparency 체크를 하면은 투명 영역을 보호해라. 체크를 지우게 되면은 투명 영역, 네, 생각지 말고 다 지정한 색상이나 네, 지정한 내용물로 전부 다 채워라 라는 얘기가 네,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fill에 대한 강좌 마치겠습니다.